네, 안녕하세요. 꼬물짝입니다. 지금 키보드를 이렇게 널브러뜨려 놨는데요. 여러 키보드를 사용하다가 최근에 괜찮은 키보드를 발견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게 키보드가 이제 되게 저소음 키보드인데 그 전에 사용했던 키보드는 기계식 키보드를 사용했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기계식이라서 소리도 제법 시끄럽고 이게 타격감은 있어서 좋긴 한데 이렇게 장시간 하다 보면은 뭔가 소리도 좀 시끄럽고 이게 약간 뻑뻑해가지고 손가락에 좀 무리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오히려 옛날에 사용했던 뭐 요런 부들부들한 키보드가 더 좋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가지고 조금 저소음 키보드도 있는지 좀 찾아봤는데 이게 라운딩도 좀 더 부들부들하게 생겼고 실제로도 눌러보면 되게 조용합니다. 이렇게 말랑말랑한 느낌이에요. 그리고 생긴 것도 되게 부드럽게 생겼죠. 요런 키보드도 제가 이제 보시면 되게 시끄럽잖아요. 이렇게 요런 거 사용하다가 지금 요걸로 바꾸니까 너무 편한 것 같습니다. 일단 디자인도 되게 이쁘고요. 그리고 키보드 사용하시다 보면은 이게 USB가 기본적으로 그냥 연결되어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뒤에서 이게 빠집니다. 그래서 뒤에서 이렇게 빼버리면은 전력 차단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청소를 하기가 좋죠. 여기에 뭐 이제 물티슈나 이런 거 가지고 스르륵 스르륵 닦아 가지고 청소하기도 좋습니다. 보통 이제 회사에 출근하면은 컴퓨터 부팅하고 나서 먼지가 너무 많은데 그 청소를 하려고 하면 이미 컴퓨터는 켜져 있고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 메모장 같은 거 켜놓고 이렇게 청소하고 그랬었는데 이거는 일단 이 뒤에서 선 빼버리면 바로 그냥 청소가 되니까 청소하기도 좀 용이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은 요렇게 올라가는 게 2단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짜리로 되어 있어서 저처럼 이렇게 조금만 올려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많이 제껴서 사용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2단으로 가능합니다. 요것도 잘 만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function 키 누르고 이렇게 page up을 누르거나 이렇게 홈을 누르시면은 라이트를 껐다 켰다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function 키 누르고 여기 펄스 누르시면은 이렇게 패턴을 좀 다르게 할 수도 있는데요. 지금 라이트가 켜져 있어 가지고 불을 끄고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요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렇게 계속 들어오는 거, 켜졌다 꺼졌다 하는 거, 요렇게 아까 이제 세 개가 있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색깔은 이거 말고 이제 한 가지가 더 있는데 그 색깔은 좀 별로인 것 같고 저는 이제 이 색깔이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제품으로 이제 추천을 드리는데 그 제품도 괜찮으니까 그것도 한번 쇼핑 목록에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 저처럼 이제 저소음 키보드 필요하신 분 또는 회사에서도 이제 타자 많이 치셔야 되는 분들은 오히려 기계식 키보드나 일반 키보드보다는 이렇게 저소음 키보드 이용하시면은 좀 조용조용 하니까 주변에 이제 부담도 좀 덜 할 수 있고, 중간에 또 딴짓거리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조용하신 거 이용하시면은 조금 더 티가 안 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. 그럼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